대구 한샘 리하우스점에 방문했어요. 부엌 붙박이장이나 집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. 한샘하면 역시 부엌이죠. 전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었는데요. 키친바의 라인은 넓은 평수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들과 옵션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. 같은 라인의 디자인이 모두 달라 우리 집 컨셉에 맞춘 리모델링이 가능하다는 것. 특히 다양한 기능성을 직접 체험하고 설명을 들으니 더 귀에 잘 들어왔어요. 한샘 유로 구백은 딱 지금 세대들에게 맞는 취향인데요. 전체 도장으로 마감이 깔끔했고 틈새 수납 공간이 굉장히 효율성 있어요. 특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들은 히든 도어로 부엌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평수와 옵션에 따라 조금은 다르겠지만 수납 공간을 알차게 짠 장이었어요. 신혼부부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전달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요. 색상 조합이 무한대예요. 주방의 진심인 한샘은 고객의 니즈에 맞는 커스텀이 가능해서 다양한 장 샘플을 보고 주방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디자이너분과 만들어 봤어요. 담당 디자이너와 함께 직접 보고 고르고 눈으로 확인하고 텍스처까지 만지면서 다양한 샘플지들을 직접 고를 수 있었고요. 수전부터 샤워헤드, 변기, 타일, 문손잡이, 중문, 걸레받이, 조명, 스위치, 바닥재 등 한 곳에서 모두 고르실 수 있어요. 진짜 대단하죠? 제일 베이직한 제품들로 꾸민 모델하우스를 둘러보았거든요. 이십삼 평의 화이트로 꾸민 모델하우스였는데요. 특히 이번에 추천해주신 이 옷장은 한예진 모델님이 직접 추천해주시는 옷장이었어요. 한샘의 기술력으로 만든 국내 최초 유일의 이 미터 와이드장과 폴딩 도어입니다. 그래서 저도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었는데 좁게 열리는 일반 장과는 달리 속 시원하게 열리는 부분이었고요. 성인 여성이 팔을 벌려도 옆면이 비어요. 밑부분은 삼 단 수납장이 있어서 효율적인 수납이 좋았습니다. 옷은 물론 넥타이나 벨트 보관을 깔끔히 할 수 있었어요. 옷 많은 사람 이거 사세요. 이어서 보실 방은 한샘장으로 만든 수납력 좋은 서재이고요. 작지만 수납 공간 좋은 주방. 조명부터 바닥이며 벽지까지 모두 한샘 제품입니다. 또 one day 시공으로 가능한 욕실이 있는데요. 바닥재와 벽면에 이음새가 없어서 깔끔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. 물론 색상은 다 정하실 수 있어요. 무드 있게 꾸며진 깔끔한 안방까지 완벽한 베이지랍니다. 베란다 공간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. 바로 캣타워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저희 집 아이들도 있거든요. 수납장도 한샘장으로 알차게 공간 구성했어요. 한샘과 함께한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참, 그리고 이번 팔월달 이벤트가 있거든요. 이 이벤트뿐만 아니라 월마다 이벤트가 바뀌니까 꼭 한샘 확인하셔서 한번 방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